금값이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다는 뉴스를 접하고 이제라도 금을 좀 사두어야 하는 건 아닌지 고민하는 분들이 참 많으십니다. 화폐 가치는 떨어지는데 금만한 안전자산이 없다는 생각에 금은방으로 달려가시거나 홈쇼핑에서 판매하는 골드바를 유심히 보게 되실 겁니다. 하지만 금 투자는 무턱대고 시작했다가는 오히려 세금과 수수료 때문에 원금조차 건지기 힘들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같은 금을 사더라도 어떤 방식으로 사느냐에 따라 나중에 손에 쥐는 돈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가장 현명하고 실속 있게 금을 모으는 방법을 아주 알기 쉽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방법은 실물 금인 골드바를 직접 구매하는 것입니다. 금은방이나 은행, 홈쇼핑 등에서 눈으로 직접 보고 만져볼 수 있는 금을 사는 방식이라 심리적인 만족감이 큽니다. 비상시에 바로 현금화할 수 있다는 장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투자의 관점에서만 본다면 골드바 구매는 사실 가장 불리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골드바를 살 때는 물건 가격의 십 퍼센트에 달하는 부가가치세를 내야 하고 여기에 제작 비용과 판매처 수수료까지 더해지면 금을 사는 순간 이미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 수익률로 시작하는 셈이 됩니다. 금값이 최소 이십 퍼센트는 올라야 본전을 찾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집에 보관하다가 분실할 위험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차선책으로 은행에서 만드는 금통장, 즉 골드뱅킹을 선택하십니다. 통장에 돈을 넣으면 그 시세에 맞춰 금 무게로 환산해 적립해주는 방식입니다. 영 점 영일 그램 단위로 소액 투자가 가능해서 커피 한 잔 값으로도 금을 모을 수 있다는 점이 아주 매력적입니다. 은행이라 믿을 수 있고 입출금도 자유로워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하지만 금 통장에도 치명적인 단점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가 은행 예금에 가입하면 이자를 받지만 금 통장은 이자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내가 돈을 벌었을 때 수익금의 십오 점 사 퍼센트를 배당소득세로 내야 합니다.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이 될 수도 있어 자산관리에 신경 쓰셔야 하는 분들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나중에 실물 금으로 찾고 싶다면 골드바와 마찬가지로 부가세 십 퍼센트와 기타 수수료를 추가로 내야 하니 신중하게 따져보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세금 걱정 없이 금 투자를 할 수 있을지 궁금하실 겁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방법이 사실상 가장 혜택이 큰 알짜 정보입니다. 바로 한국거래소에서 운영하는 케이알엑스 금 시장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증권사에서 금 거래 전용 계좌를 개설하면 주식처럼 실시간으로 금을 사고 팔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의 가장 큰 장점은 세금 혜택이 어마어마하다는 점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금 통장과 달리 매매 차익에 대한 세금이 전혀 없습니다. 양도소득세도 없고 배당소득세도 영 원입니다. 오로지 증권사 거래 수수료 영 점 삼 퍼센트 내외만 부담하면 되니 비용 측면에서 압도적으로 유리합니다. 케이알엑스 금 시장은 정부가 금 거래 양성화를 위해 만든 제도라서 혜택이 파격적입니다. 금값이 올라서 수익이 나도 세금을 한 푼도 떼지 않기 때문에 순수익을 온전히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일 그램 단위로 거래할 수 있어 소액 투자도 가능하고 한국조폐공사가 인증하는 순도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고품질 금만 거래되니 품질 걱정도 없습니다. 만약 실물로 인출하고 싶다면 그때 부가세 십 퍼센트를 내고 찾으면 되지만 투자가 목적이라면 굳이 실물로 찾지 않고 계좌 안에서 거래하며 수익을 내는 것이 훨씬 이득입니다. 금 투자를 할 때 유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금은 안전자산이지만 가격 변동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국제 정세나 환율, 금리에 따라 가격이 출렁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진 돈을 한 번에 다 털어넣기보다는 매달 일정한 금액으로 나누어 사는 적립식 투자를 권장해드립니다. 가격이 쌀 때는 더 많이 사고 비쌀 때는 적게 사게 되어 평균 매입 단가를 낮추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선물용이나 소장용이 아니라면 골드바, 실물 구매보다는 금융상품을 이용하는 것이 낫고, 그 중에서도 세금이 붙는 은행 금통장보다는 세금이 전혀 없는 케이알엑스금 시장을 이용하는 것이 자산을 불리는데 가장 효과적입니다. 증권사 앱 사용이 조금 낯설더라도 자녀분이나 주변의 도움을 받아 한 번만 계좌를 터놓으면 그 어떤 방법보다 알뜰하게 금을 모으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복잡한 금융정보 속에서 진짜 돈이 되는 알짜 지식만 쏙쏙 골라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